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을 시작하면서 동료들과 서로 눈을 마주치고 입가에 웃음을 주며 이렇게 인사를 나누고자 합니다. 당신을 존중합니다. 며칠 전 제가 읽었던 책 내용 중에 바운더리에 대하여 말한 적이 있습니다. 바운더리가 건강하고 행복해지려면 5가지 조건에서 관계 조절력이나 상대방을 헤아리는 마음, 또한 상호 존중감 등이 있답니다. 그 중에 제 눈에 띈 조건은 상호 존중감이었습니다. 상대방을 존중해야지 행복한 인간관계가 형성된다고 합니다. 조직 공동체에서 서로 존중할 때 동료들의 상호 바운더리가 건강해지고 행복해진다고 합니다. 그 존중의 모든 시작은 나부터입니다. 오늘 동료들과 함께 근무하면서 작은 일부분이라도 상대방의 바운더리를 나부터 존중해 보자는 실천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공동체 속에서 동료들 간에 건강하고 행복한 바운더리를 만들어 봅시다. 오늘 인사는 당신을 존중합니다. 당신을 존중합니다.